안녕하세요. 연세원치과 구강외과 원장 이호성입니다. 오늘은 저희 치투스 유튜브 채널에 쌓인 댓글들이 좀 많으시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보면서 그냥 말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제가 시린니 치료를 받은 그런 동영상이 있어요. 그때 막 엄청 아프고 막 이렇게 했는데
여기는요?
정우성님이
저도 찬물을 마실 때나 가글 할 때 찬물로 하면 너무 시렵거든요. 이건 왜 그런지 어떤 치료를 해야 하는지요? 이렇게 써주셨는데,
저랑 이제 같은 증상이실 것 같아요. 어, 치아가 조금 파이면서 뿌리 부분이 드러나게 되면은 엄청 그런 그 물이나 이런 바람이나 이런 거에 어, 시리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.
치아 신경까지 이렇게 파이프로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원래는 여기가 물로 가득 차 있는데 뭐 바람이 불거나 찬물이 닿거나 하면 이 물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 안에 있는 신경을 자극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시렵다, 뭐 차갑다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.
거기를 때우는 치료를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진으로 이제 좀 단단하게 좀 접착을 시켜놓은 케이스고, 보험이 되는 재료도 있기는 해요. 그런데 물론 레진보다는 조금 접착력이 좀 떨어지지만 뭐 그것도 쓸만한 재료이긴 합니다. 제가 올렸던 거 중에서 이제 임플란트는 어떤 제품을 써야 되는지 고민 이제 no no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, 비율을 이제 오스템은 뭐 제네시스고 뭐 스트라우만은 벤츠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이게 차로 예를 들면은 제네시스의 풀옵션 정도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국 회사는 벤츠에서 어, 리차드 비어님이 어, 제가 이걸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닥치고 스트라우만 명품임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코멘트를 할 거는 없고, 이제 해외 외산 수입 제품 중에서는 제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미스터 문께서는
덴티움으로 식립했는데 덴티움은 차로 비유, 비유하면 어느 정도인가요? 그랜저 풀옵션으로 생각하면 될까요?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.
덴티움도 굉장히 좋은 임플란트 회사입니다. 그리고 그 대학병원에 있을 때나 덴티움으로 많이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, 어, 덴티움이 약간 오스템이나 이런 거랑 조금 호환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막 드라이버나 뭐 하여튼 그런 기구들을 덴티움 전용으로 사야 되는 게 조금 있어서 그게 조금 구비해야 되는 재료 기구들이 많아지니까 제가 안 쓰고 있기는 하지만, 덴티움도 사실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임플란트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또 차, 차로 역시 똑같이 비유를 해드리자면은 어떤 분들은 제네시스가 제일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또 에이 현대에서 그래도 어? 이때까지 나왔던 그랜저가 뭐 역사가 길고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니까, 누가 보기에는 덴티움이 그랜저 풀옵션일 수도 있고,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덴티움이 뭐 제네시스 풀옵션일 수도 있는 거고, 근데 확실히 덴티움도 좋은 제품이기는 합니다. 이거는 조금 안 좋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신데, 어, 진짜 심각한 환자들의 입 상태는 이렇습니다 하고 어떻게 치료를 했는지 설명을 하는 영상이 있었는데요. 저는 이제 구강외과의 입장에서 어, 아, 요거는 조금 너무 재신경치료나 이런 신경치료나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어, 조금 치료가 어려워서 뽑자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고,
저는 이 치아들은 어, 뽑자고 먼저 권해드렸을 것 같아요. 이게 재신경 치료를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가 될 수도 있고 또 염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외과적인 입장에서는 저렇게 두 치아는 뽑고
근데 그 뒤에 바로 보면은 저희 이제 김소희 원장님이 나오셔서 어, 보존과에서 이거를 그래도 잘 치료해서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쓰, 치료를 진행 중이고 최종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이 영상의 내용이었거든요.
대부분의 병원들은 이제 다 뽑겠지만은 저희는 그래도 실력이 워낙 좋으신 김 원장님 계시기 때문에 어, 뽑은 치아 없이 이렇게 지금 다 살려서 쓰실 수 있도록 해드린 상태입니다. 오늘 마무리가 됐죠?
어, 여기 어떤 분은 어, 여긴 그냥 다 뽑으려 하네, 볼 필요가 없는 영상인 것 같네요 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끝까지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좀 의견이 달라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희의 그 영상의 목적은 뭐였냐면은 어, 다른 데서 뽑자고 할 치아들은 그래도 우리가 좀 더 살려볼 수 있다라는 게 그 영상의 목적이었고 저희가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셨던 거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합니다.